준비할게요. 때리고 둘, 땅. 세게 때리고 둘, 땅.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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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빵. 하나, 둘, 세게 빵. 하나, 둘, 세게 빵. 하나, 둘, 세게 빵. 하나, 올라가서 둘, 점프까지 같이 연결. 하나, 둘, 둘, 셋, 세게, 둘, 땅, 세게, 둘, 땅. 드라이브 무릎이 약간 자세를 낮추세요. 둘, 그치. 자세 낮추고 빨리 들어가세요. 둘, 그치. 하나, 둘, 자세 낮추고 위에서 둘, 위에서 둘, 위에서 둘, 위에서 둘, 위에서 둘. 되면 안 돼요. 때려줘야 돼. 둘, 땅. 둘, 땅. 둘, 땅. 둘, 셋. 둘, 셋. 하나, 둘, 둘, 둘. 둘, 셋. 둘, 땅. 둘, 셋. 빨리. 하나, 둘, 둘, 셋. 준비. 점프, 땅. 하나, 둘, 둘, 올라가서 땅. 둘, 올라가서 땅. 눌러줘야 돼요. 올라가서 땅. 하나, 둘, 올라가서 둘, 그치. 확실하게 눌러주면서 올라가서 둘, 둘, 셋. 올라가서 둘, 둘, 셋. 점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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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올라가서. 하나, 둘, 점프.
태호 씨도
하나, 둘, 셋.
힘 딸린다.
하나, 올라가서.
힘 딸린다.
하나, 둘, 두. 세 개. 둘. 자, 라스트. 세 개.
힘 딸리니까 라켓이 바로 못 쓰네.
둘. 뭐?
태호 씨도 힘 딸리니까 라켓이 바로 못 쓰네. <laughs>
입니다. 높게 올리는데 임팩트를 세게 때려주는 거예요. 때려주게. 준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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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잠깐만, 우리 그냥 낮게 때릴게요. 낮게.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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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빵. 더 세게 잡아놨다가 빵. 그치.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하나, 빵. 그치. 하나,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더 세게 둘, 더 세게. 빵 소리 나게 쭉. 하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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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빵. 그쵸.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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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더 세게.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때리고, 둘, 때리고, 둘. 앞으로 나가는 스윙 빨리, 빨리, 빨리. 때리고, 하나, 때리고, 하나, 때리고, 하나, 때리고, 둘, 때리고, 둘, 때리고, 둘, 때리고, 둘, 땅, 둘, 땅, 둘, 땅, 둘, 땅. 그치, 둘, 하나, 좋아, 지금, 둘, 땅, 마지막, 땅. 그쵸.
얘를 이렇게 뒤로 나오는 백스윙 있죠? 요 뒤로 나오는 걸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돌렸다가 백스윙 했다가 앞으로 스윙 나올 수 있게끔.
더 많이 빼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보다?
응, 지금보다.
지금 많이 안 빼요.
아니, 지금 처음에 초반에 했을 때는 이제 다리로 움직이면서 이거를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쳤는데 이제 제가 이제 몸쪽으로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몸쪽으로 왔을 때 얘를 이렇게 돌려서 치시는 거예요.
돌려서 칠 수 있게.
손목으로만. 그거를 돌려. 준비 시작. 쭉, 땅, 땅, 돌렸다가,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잡아놨다, 잡아서 치세요. 잡아서 땅, 잡아서 빵, 그치? 잡아서 빵, 잡아서 빵, 잡아서 빵, 잡아서 빵, 잡아서 빵, 돌려서 빵, 라켓 돌려서 빵, 그치? 빵, 돌려서 빵, 돌려서 빵, 돌려서 빵, 돌려서 빵, 돌려서 빵, 돌려서 빵, 그렇지. 둘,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라켓 돌려서 하나, 돌려서 돌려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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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빵, 하나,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돌렸다가 빵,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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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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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둘, 돌려서 둘, 돌려서 둘, 돌려서 둘, 돌려서 둘, 돌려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공간을 만들어서 돌려줘야 돼요. 둘, 그치? 둘, 그렇지. 돌려요. 그렇지. 뺐다가 스윙, 뺐다가, 뺐다가, 그렇죠. 둘, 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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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원래 잡아서 치면 더 안 나가요. 근데 그 힘을 길러놓으면 이제 다른 건 다 힘들어요.
얼마나 빼야 돼요? 뺄 수 있을 만큼.
내가 뺄 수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내가 이걸 잡아서 돌려서 뺐는데 이 사람이 막 속을 나눠요. 내가 뺐는데 다시 이렇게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페인팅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잡았다 치라는 게 오른쪽 왔다가 대고 있다가 올 때 빼서 하라는.
그쵸? 순간에 빼가지고 이거를 빵 쳐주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쭉. 하나, 둘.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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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때리면서 땅. 세게. 땅, 땅. 세게, 세게, 세게. 그치. 둘, 지금처럼. 둘, 빵. 그쵸. 땅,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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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빵. 하나, 땅. 그쵸. 지금 좋아요. 둘, 빵. 하나, 땅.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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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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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땅. 세게, 땅. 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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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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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밀어 더. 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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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아이고, 아이고. 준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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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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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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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세게. 자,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짧아요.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는데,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원하는 거는 계속 세게 세게 해가지고
힘을 길러주고 싶다는 거죠?
놓치지 않게.